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11월 29일 오후 인터넷에는 CCTV 영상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영상은 한 점포 내부의 카메라로 촬영되었습니다. 영상에는 한 교통경찰관이 왼쪽에서 카메라 화면으로 들어가더니 갑자기 경찰봉을 높이 쳐들고는 오른쪽에서 달려오는 전동 오토바이 운전자를 정면으로 때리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는 즉시 통제력을 잃고 심하게 콘크리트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습니다. 그 후 이 운전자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길거리에서 촬영된 후속 영상에는 운전자는 오른쪽 다리를 감싸고 앉아있고 부상당한 것으로 보이며 뒤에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고발자는 이 사건은 광시허저우시 신도진에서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이 퍼지자 네티즌들은 이건 정말 산적이다. 과거에는 길을 막고 강탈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복면을 썼지만 지금의 중공사당 치하에서는 개가죽제복을 입고 대중 앞에서 강탈할 수 있다. 중공은 인민은 국가의 주인이라고 주장한다. 하지만 이 경찰은 안정적인 발걸음으로 차분하고 침착하게 날카로운 동작으로 단번에 그의 주인을 해치웠다. 또 다른 네티즌은 아마 두 해만 지나면 바로 총을 꺼낼 것이다며 한탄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중공교통경찰이 운전 중인 전동 오토바이를 잡동사니를 이용해 쓰러뜨리고 손으로 오토바이를 잡아당겨 넘어뜨리는 동영상이 지속해서 유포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영상에서는 지면이 비교적 높은 도로에서 교통경찰이 강제로 전동 오토바이 한 대를 끌어당겨 도로 아래 민가의 마당으로 떨어지게 하는 동영상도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것은 재물을 노리고 사람을 죽이는 것이다라며 비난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소식에 따르면 많은 곳에서 교통경찰이 전동 오토바이를 마구 가로막고 검문하여 마음대로 벌금을 물리고 있으며 또 지방 교통경찰은 대량의 전동 오토바이를 몰수하여 이를 되팔아 수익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